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. 할렐루야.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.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강대하심을 좇아 찬양할지어다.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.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. 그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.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아멘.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찬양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는 가졌습니다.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늘 얼굴 속에 기쁨과 우리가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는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모든 사람을 위해서, 많은 영혼을 위해서 은혜 끼치며 갈 수 있는 우리 의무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찬양하는 사람들은 늘 마음속에, 심령 속에 기쁨이 넘쳐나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늘 사랑, 저도 삼십 년 동안 많은 찬양을 하면서도 우리는 늘 사람들 얼굴을 보면은 그 사람들 얼굴을 보면은 그 사람들의 그 마음을 볼 수 있다고, 늘 우리가 찬양할 때는 얼굴 속에 내 마음은 무겁고 힘이 들지라도 우리의 모습 속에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그 모습 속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회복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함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. 우리는 늘 찬양하는 사람은 입술로 움직여야만이, 움직여야만이 우리가 마음속에서 기쁨이 있는 것이지, 우리가 늘 그냥 마음을 입술로만 그냥 하나님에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말씀한 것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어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든 속에 찬양이든 예배든 모든 전도든 우리가 신령한 진정으로 우리가 가야만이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지, 우리의 모든 입술로 우리의 모든 생각대로 해서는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그 예배나 모든 찬양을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찬양 속에서 그 하나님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찬양 속에서 우리의 모든 심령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. 찬양 속에서 많은 우리 영적인 세계나 모든 것을 봤을 때 찬양 속에서 우리가 많은 치유를 받는 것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.
기도 속에서도 말씀 속에도 되지만 찬양 속에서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, 우리의 모든 병마를 떠나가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어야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찬양을 우리가 맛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럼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다 지키시고 들어주신다고 했습니다. 우리 찬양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모든 걸 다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우리의 모든 생활과 우리의 모든 환경을 회복시켜 주시고 넘쳐게 하는 줄 믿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그냥 입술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신령과 진정으로 온 마음을 들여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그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넘쳐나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내 마음에, 진정으로 내 마음에 하나님의, 하나님이 계셔야만이 내 심령 속에서 그 샘솟는 찬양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냥 입술로만 목소리가 좋다고 해서 실력이 좋다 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할지라도 내 목소리가 안 좋을지라도 누가 못 들을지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다면은 그 찬양은 진정한 하나님, 하나님의 찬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늘 겸손함 속에서 우리가 찬양을 했을 때 거기에 은혜가 임하고 기쁨이 넘쳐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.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모든 사람이 목이 아프다, 컨디션이 안 좋다 많이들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몸이 안 좋다고 해서 쉬라고 하시고 목이 아프다고 해서 좀 쉬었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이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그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지 목소리 좋은 사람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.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가면서도요, 저는 때로는 목이 안 나와서 소리가 안 나와서 정말 힘들 때도 많습니다. 하지만 늘 그럴 때마다 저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, 저는 목소리가 안 나올지라도 입은 안 열을지라도 내 마음의 찬양을 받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. 그리고 담대하게 저는 마이크 잡고 찬양을 합니다.
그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샘솟는 기쁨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그 속에서 목소리 나오는 그런 모든 체험들을 많이 했기에 제가 담대하게 이 자리에서 말씀할 수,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호흡 있는 자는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모든 환경과 모든 것을 다 필요가 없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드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찬양이라는, 찬양을 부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꼭 찬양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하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특권을 가졌고 우리가 은혜를 가졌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우리가 모든 염려도 우리 모든 무거운 짐도 다 내려놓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 없이 다 채워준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내 마음에 얼마만큼 내가 하나님의 찬양이 있는가? 내 마음에 얼마만큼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이 있는가? 우리가 먼저 내 자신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